안녕하세요, 고양이입니다. 오늘은 겨울 동안에 햇빛을 많이 보지 못해서 어, 크게 자란 잎들을 잘라주었습니다. 작은 잎들을 받치고 있던 큰 잎이어서 자르고 나면 작은 잎들이 크게 자라나와서 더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작년 가을에 가지치기를 하고 잎들이 많이 자라나온 상태인데요. 엘라리즈 슈바 모체입니다. 햇빛을 골고루 잘 받지 못해서 잎들이 많이 커졌는데요. 오늘 이렇게 자르고 어, 작은 잎들이 햇빛을 좀 더 봐서 수형이 예뻐졌으면 좋겠습니다. 목질화가 많이 되어 있는 가지여서 자르고 나서 새 잎들이 뒤늦게 좀 나와 주어서 어, 줄기들을 가려주고 있습니다. 이제 기온이 영상으로 유지가 되면 어, 몇 시간씩 걸이대에 내어주면서 적응시키면 이뻐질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큰 잎들이 잘라져 있는데요. 어, 이것은 아랑별비 이파리들입니다. 지난주에 아랑별비 잎이 많이 커져 있어서 큰 잎들만 잘라 주었는데요. 어, 큰 잎들이 줄기에 보면 작은 잎들이 자라나오고 있어서 아마 금세 작은 잎들이 커지면서 어, 잎이 조금 수북하게 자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큰 잎들이 자라게 두는 것보다 조금 잘라주면 작은 잎들이 여러 장이 나와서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 백티스 파이너리 삽목이 꽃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